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640i입니다. 2013년식이며 75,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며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19인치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5,537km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